안녕하세요 여러분, 단잠이입니다. 오늘의 입문 분야, 수많은 키덜트들의 품위 있는 취미로 알려져 있죠. 아는 동생이 자기가 그렸다고 신나게 자랑하는데 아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단잠이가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그건 바로 컬러링북 어플을 이용해 즐기는 방법인데요. 컬러링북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어른들을 위한 컬러링북 이런 어플들이 있습니다. 이 어플을 다운받아서 제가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플을 실행하시고요. 음, 유행, 뭐 기본, 꽃, 유명한 작품 이렇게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요. 음, 저 처음으로 컬러링북을 실행하는 거니까요. 음, 기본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장미 그림인데요. 어, 이렇게 색도 선택을 할 수가 있고, 색을 선택한 다음에 터치로 찍게 되면 아마도 색깔이 입혀지는 것 같습니다. 빨간색으로 이 장미를 한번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이게 바로바로 들어가네요. 다른 색도 한번 클릭 클릭 해주고, 음, 아, 이게 확대도 가능하고요. 음, 단잠이가 좀 더 빠르게 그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효과까지 넣어서 단잠이의 첫 작품을 완성했습니다. 아, 그림을 전혀 모르는 단잠이가 단순히 클릭만으로 이 정도의 작품을 그릴 수 있다는 게 바로 컬러링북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좀 아쉬운 것 같죠? 제가 생각한 건 이거였거든요. 색연필로 슥싹한 거랑 단순히 탭탭한 거에는 차이가 있는 걸까요? 뭔가 많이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. 그래, 결심했습니다. 색연필을 사러 가야겠어요. 그리고 이 어플은 없었던 걸로, 이 그림은 제가 그리지 않았던 걸로 하겠습니다. 음, 그래야죠.